안녕하세요. 오늘은 얇은 사각 어묵을 이용해 초간단 어묵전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청고추 2개는 씨를 제거해주고 송송 썰어 작게 다져주세요. 매운 거 좋아하면 청양고추 혹은 색감을 위해 홍고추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대파 2개도 송송 썰어 다져주세요. 얇은 사각 어묵 4장 168g은 길고 얇게 잘라줍니다. 얇게 잘라줘야 맛있고 부칠 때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기 편해요. 자른 어묵은 뜨거운 물을 부어 어묵의 기름기를 제거해 주세요. 기름기를 제거한 어묵은 물기를 빼두세요. 그릇에 얇게 자른 사각 어묵 4장 168g, 대파 2개 다진 것 90g, 청고추 2개 다진 것 35g, 밀가루 3스푼 30g, 계란 2개를 넣어 반죽을 만들어 주세요. 반죽을 만들 때 따로 간을 하지 않았어요. 어묵에 남아있는 염도로 충분해요. 싱겁다면 초간장을 만들어 찍어 드시면 됩니다. 달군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반죽을 떠 올려 모양을 만들어 중약불에서 익혀주세요. 앞뒤로 노랗게 구우면 쫄깃한 어묵전이 완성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